자, 안녕하세요. 최배입니다. 오늘은 2차 세계대전 모델인 MG34와 Kar98k. 먼저 MG34는 compensator 코만도 전반 손잡이로 반동과 조준 안정을 잡아주면서 개머리판으로 이속과 조준 진입속도 그리고 전술 레이저를 착용하였습니다. 다음으로 Kar98인데요. Kar98은 일체식 소음기하고 신가드 커스텀 27.6 같이 사용하여서 유효사거리를 높여주고 전술 레이저로 사격 진입속도를 높여주면서 precision 패드로 이용해 조준 안정을 가져왔습니다. 조준경은 제가 이번에는 가변 배율을 한번 써봤는데요. 조준경은 취향이니까 다른 거 쓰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반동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반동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동은 그냥 상탄으로 나가는데 조금씩 좌우로 퍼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 굴라그 하나 더 떨어졌어 건물에.
확인. 뭐하냐 얘?
나 쏘고 있었어.
적 헬기다. 적이다.
팀 전멸.
2층.
이번 판 킬을 못하는구만. 다들 독이 올랐네.
1층. 아씨.
적이다.
혼자 가지 마 웬만하면.
아군이 굴라그에 있다. 이기면 전장으로 돌아올 거야.
아, 애들 유령이었어. 굴라그 낙하산 잡으러 왔는데 그냥 침이.
아, 스마일 걸렸다. 아,
하나 쓰러짐.
싸움에서 이기면 복귀할 거다.
<laughs>
전멸.
팀 전멸.
숨어있는데 걸렸어. <laughs> 좀 슬프네.
아군이 작전 지역에 합류한다.
다 잡았어?
예.
전멸.
아군이 굴라그에서 졌다.
Oh, shit.
어?
아쉽지만 기지로 귀환했군.
지졌네.
한 방도 안 박힌 거면 핑 차이가 맞는 것 같구만. 원래 이기기가 힘들어가지고.
깜짝이야, 이씨. 갑자기 들어오고 있어, 이씨.
선빵 필승인지라.
돈 떨궈 놓음.
필요한 게 있으면 사. 여기 돈이 있다.
Yes.
이동해.
나 돈은 좀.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하나 쓰러짐. 팀 전멸.
가스가 가까워진다. 새 안전
기절 막았어.
아, 많다.
하나 다운. 아이고.
하나 더, 하나 더.
많아, 많아, 많아.
하나 다운.
하나 나무에 다 있어, 나무에 다.
야, 다른 팀이다, 이건. 확kill 쳤어, 쟤네가.
중이다.
다른 팀 같이 있어.
현장에
빨리 찍죠.
방어구 기절. 왼쪽 거 방어 깨지.
아이고, 총알 모자란다.
기절.
여기 앞에.
더.
아우.
여기 앞에 하나 더. 총알 모자라 줬다.
전멸.
나이스 팀 전멸.
시. 방어 깨지.
관제타워 하나 쓰러짐.
화졌다 방어 깨지.
무인 정찰기.
오케이! 팀 전멸.
방어 깨지.
쓰러짐.
나이스.
아까 제보고 먹은 애 잡았다잉?
확인.
여기 까빠 더 이슈.
아, 가자.
하나 쓰러짐.
나이스. 최뱅이 이제 갑바 채우셔도 될 듯. 안에 갑바 하나 더 있어요.
감사합니다.
얍. 여기까지 갔다.
알겠다.
지금 핑 찍은 데까지 갔어.
네, 길 걷는다.
전멸 끝.
팀 전멸!
나이스!
깔끔 and smooth! GG스.
아싸, 마지막에 촬영했다. <laughs> 게이드.